퇴근하고 속 풀고 싶은데 뭐 먹을지 고민되죠? 해장국집 육개장 20,000원? 비싸잖아요. 오늘 집에서 10,000원에 만드는 법 보여드릴게요. 해장도 되고 술안주로도 완벽합니다. 김과장입니다. 재료부터 보시죠. 오늘 주재료는 소고기예요. 양지머리나 사태 300g 사시면 6,000원 정도 합니다. 고사리 한 줌, 숙주 한 줌, 대파 2대, 파뿌리 조금 준비하고요. 토란대 있으면 좋은데 없어도 괜찮아요. 고비나 고사리로 대체 가능합니다. 양념 재료 보겠습니다. 고춧가루 3스푼, 국간장 3스푼, 다진 마늘 2스푼, 다진 생강 반 스푼, 참기름 1스푼, 후추 약간이면 끝입니다. 물은 1000ml 정도 준비하시고요. 전부 합쳐도 10,000원이면 충분합니다. 해장국집 육개장 한 그릇 값의 절반인데 양은 3명이 먹을 만큼 나와요. 먼저 고기부터 준비할게요. 냄비에 물 넉넉히 붓고 소고기 넣어주세요. 파뿌리랑 대파 조금 넣으면 잡내 없어져요. 센 불에서 한 소끔 끓여줍니다. 거품 뜨면 걷어내시고요. 중불로 줄여서 30분 정도 푹 삶아주세요. 고기가 부드럽게 익어야 해요. 젓가락으로 찔러서 푹 들어가면 됐어요. 고기 건져서 식히고 육수는 버리지 말고 체에 걸러서 따로 담아두세요. 이게 육개장 육수예요. 고기 식으면 결대로 찢어주세요. 손으로 쭉쭉 찢으면 돼요. 고사리랑 숙주는 끓는 물에 살짝 데쳐서 준비하시고요. 양념 만들겠습니다. 볼에 고춧가루 3스푼, 국간장 3스푼, 다진 마늘 2스푼, 다진 생강 반 스푼 넣고요. 참기름 1스푼, 후추 약간 넣어서 잘 섞어주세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끓여볼게요. 냄비에 참기름 두르고 찢은 고기 넣고 볶아줍니다. 고기에 기름 코팅되면서 더 맛있어져요. 여기에 고사리, 숙주 넣고 같이 볶아주세요. 야채에서 수분 나오면서 고소한 냄새 올라와요. 양념 다 넣고 잘 섞으면서 볶아줍니다. 고춧가루 향 올라오면 아까 거둔 육수 부어주세요. 육수 없으면 물에 다시다 조금 넣으셔도 돼요. 센 불에서 한 소끔 끓이고 중불로 줄여서 15분 정도 끓여주세요. 중간에 맛보면서 간 조절하시고요. 싱거우면 국간장 조금, 짜면 물 조금 더 넣으세요. 대파 송송 썰어서 넣고 마지막으로 5분만 더 끓이면 완성입니다. 드디어 완성이네요. 생각보다 오래 걸렸죠? 근데 대부분 삶는 시간이에요. 실제 손 가는 건 10분도 안 걸려요. 맛볼게요. 먹는 장면이야? 시간 투자한 보람 있어요. 국물 맛이 정말 깊어요. 이 맛 내려면 고기 푹 삶아야 해요. 해장으로도 완벽하고요. 소주랑 먹어도 진짜 환상이에요. 해장국집에서 20,000원 주고 먹는 거랑 똑같은데 양은 3배예요. 겨울에 이런 뜨끈한 국물 최고죠. 매일 퇴근하고 뭐 먹을지 고민되시죠? 김과장 채널 구독하시면 매일 간단한 술안주 레시피 올라와요. 육개장 생각보다 쉬우니까 이번 주말에 한번 만들어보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맛있는 하루 보내세요.